간판 봐. 대만의 예류 지질공원이 녹조가 있네? 감사합니다. 제주도 공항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원노형이에요. 노형 오거리고요. 이쯤에 이마트도 있고 또 여기에 하이아트도 있고, 제주 시내에는 한라산에서 내려오는 천들이 이렇게 흐르는데요. 제가 이번에 묵은 곳이 바로 여기 천가에 있는 여기 아시아 호텔입니다. 아시아 호텔에서 서쪽으로 한 25분 정도 가면 구엄리라고 있어요. 돌염전이 있었어요. 보통 염전이라고 하면 햇빛 쨍쨍 내리쬐는 하얀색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현무암 검정색이에요. 물이 들어올 때 물을 가두기 위해서 찰흙으로 낮은 턱을 만들거든요. 그런데 이 흙이 오렌지 빛깔이라서 검은 바위에 오렌지 무늬가 막 추상적으로 생기는 거죠. 날씨가 좋으면 여기 얕게 들어와 있는 바닷물이 거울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하늘색 반영이 정말 환상적이고요. 여기가 좀 한 폭의 그림 같잖아요. 회화적이기 때문에 포토존으로 많은 여행자들이 오는데요. 사실 이 구간만 보고 오면 반만 보는 거예요. 과거 염전을 재현해 놓은 구간은요, 전체 염전의 아주 극히 일부고요. 이 일대가 용암이 천천히 굳으면서 평평하게 만들어진 소금 빌레, 제주말로 빌레는 밭이라는 뜻인데요. 여튼 여기가 다 소금밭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일대가 기암괴석이 계속 이어지거든요. 엄청 이색적이고 대만의 예류 지질공원이 연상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는 물이 좀 빠진 상태여야 잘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때를 잘 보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과거에 제주에서 소금을 1년에 17톤 정도 생산을 했다 그래요. 그중 구엄리에서 상당량을 생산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사오는 게 훨씬 저렴하니까 제주에서는 더 이상 소금을 만들지는 않습니다. 구엄리라는 이름 자체가 소금에서 온 거예요. 엄이 소금을 뜻하는 염에서 왔다고 하고요. 구엄리까지 온 김에 소금커피를 빠뜨리면 서운하죠. 여기 카페 소금이라고 소금커피를 전문으로 하는 곳인데요. 소금이 짠맛을 내기도 하지만 단맛을 이끌어내는 역할도 하잖아요. 그래서 커피의 맛을 조금 더 다양하게 끌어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카페라테 같이 우유 들어간 커피는 정말 딱 어울리더라고요. 이제 아시아 호텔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이 연동 호텔을 가로지르는 노연로와 흘천이 만나는 바로 이렇게 교차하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문이 두 개가 있어요. 이 노연로, 이 길가에서 들어가게 되면 여기가 정문에 해당하는데요. 반층 정도를 계단을 내려가야지 1층 프론트 데스크가 있습니다. 여기가 비탈길이에요. 천 쪽으로 또 게이트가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가 후문에 해당하는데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바로 1층 프론트 데스크로 연결이 됩니다. 요거 살짝 꿀팁이에요.
최근 2025년 1월에 리노베이션 완료했다 그래서 또 궁금하잖아요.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장이 있고 슬리퍼 있고 테이블 겸 화장대 겸 이런 게 있고, 아, 깔끔하다. 확실히 리뉴얼빨이 있네. 여기 트윈 룸밖에 없어서 트윈 룸으로 예약을 했는데 하나는 더블 침대 있고 하나는 싱글 침대. 얘는 슈퍼 싱글 같은데? 큰 침대하고 작은 침대 사이에 사이즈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여기 뭐가 있나? 샥! 이쪽으로 사선으로는 바다view예요. 지금 비가 오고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흐리게 보이는데 내일은 날씨 좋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또 뭐가 좀 보일 것 같아요. 도도봉이 살짝 보입니다. 비행기 뜨는 게 혹은 뜨거나 내리는 게 보일 것 같은 그런 view고요. 여기 냉장고가 있네. 짠! 아, 네. 물이 있습니다. 여기는 실속 있는 호텔이기 때문에 커피, 녹차 이런 거는 주지 않아요. 이런 것도 다 새로 샀나봐. 새 거예요, 새 거. 드라이기 있으면서 이렇게 침대 위에 이렇게 화장대 거울 통해서 이렇게 침대가 보이고요. 또 마찬가지로 또 침대 뒷거울을 통해서 또 TV가 보이고, 아, 이게 거울이 크게 있는 건 아닌데 여러 가지 <laughs> 각을 막 틀어놔가지고 제가 이거 촬영하면서 숨기 바쁘네요. <laughs> 이 위에 있는 이 사진은 한라산 윗세오름인 것 같아요. 눈이 내렸을 때 찍은 사진이네요. 이쪽에도 사진이 있어요. 유채꽃. 이렇게 간유리로 화장실을 해놓나 몰라. 여튼 <laughs> 욕조가 있네? 반신욕 하라는 욕조. 허브 body wash, 허브 린스, 허브 샴푸 이렇게 있네요. 작은 비누가 하나 있어요. 작은 수건으로만 4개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 제가 3만원대에 들어온 것 같은데 아마도 괜찮죠? 가끔 제 영상을 보시고 왜 그 가격이 없냐 하면서 이렇게 따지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예약 어플에 따라서 다른데요. 어떤 어플은 그 해당 객실이 다 나가면 아예 보이지 않게 가리는 그런 어플도 있고요. 어떤 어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 오픈을 해놔요. 그래서 들어가서 봐야 이게 객실이 마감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게 있고, 그리고 또 어떤 거는 리스트에는 보여지지만 클릭은 하지 못하게 한다든가, 그래서 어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여튼 저는 남아있는 방 중에 이 방이 제일 저렴한 방이었어요. 십원향 만두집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아시아 호텔에서 엄청 가까워요. 이 후문 쪽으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길을 가다가 중간에 골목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나서 사거리를 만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딱 우회전을 하잖아요. 이쯤에 있어요. 와, 간판 봐. 와, 느낌 있다잉. 여기가 중국분이 운영하는 만두집이래요. 와.
我说你是在这吃啊，是打包啊？
네? 여기서 먹어요. 네네. 블루리본. 우와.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구제주에 중국인 부부가 운영하는 풍정포차가 있다면 신제주에는 십원향이 있습니다. 저는 한국인 입맛에 가장 무난하다고 하는 양파 군만두를 먹었는데요. 육즙을 잘 가지고 있는 튀기지 않은 진짜로 구운 군만두였고요. 1인분에 18개나 나오더라고요. 양이 너무 많아서 다른 걸 맛보지 못한 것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또 다음에 <laughs> 가야 할 것 같아요. 6시 50분인데 아직 해 안 뜨나? 아, 날씨 흐리다. 아시아호텔 조식은요, 2층 레스토랑에서 오전 6시부터 10시까지 운영하는데요. 체크인할 때 함께 받는 조식 이용객 할인 쿠폰이 있습니다. 쿠폰에는 1,000원 할인이라고 써있지만 실제로는 18,000원인데 15,000원으로 할인을 해줘요. 3,000원 할인을 해주거든요. 이건 그냥 투숙객 인증 쿠폰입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소개한 호텔 에어시티 제주하고 운영 방식도 같고 쿠폰 디자인도 똑같더라고요. 이게 같은 회사일까요? 조식은 푸짐하고 맛있었습니다. 메뉴가 비슷한 것 같아도 이 호텔만의 메뉴가 있더라고요. baked bean 샐러드나 바나나 샐러드도 다른 곳에서는 보기 어려웠고요. 잔치국수도 있어서 좋았고요. 전복죽이나 국도 맛있었어요. 볶음밥도 푸짐했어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매우 좋았습니다. 이런 날이 있어요. 날씨가 흐린데 시야가 굉장히 좋은 날이 있어요. 저기 추자도까지 보이는 것 같아. 아침을 먹었는데 아침은 아시아 호텔이라서 그런가? 볶음밥이 맛있었어요. 볶음밥이 벌써 때깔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먹어봤는데 해물 같은 것도 살짝 들어있는 것 같고 굴소스에다가 볶은 것 같더라고요. 어저께 저녁에 밤에 이렇게 복도에서 아저씨들이 이렇게 시끄럽게 떠들지 했는데 복도에서 떠든 게 아니라 옆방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좀 그 방음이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특이사항이 뭐가 있었냐면 엘리베이터가요, 그거 있잖아요. 저쪽이 열리면 여기는 패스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3개인데 사람들이 빨리 오는 거 누르느라고 막 이거저거 막 누르잖아요. 다 서요. 그래서 아까 여기서 16층에서 2층에 밥 먹으러 내려가는데 정말 층마다 다 서는데 타는 사람은 2명밖에 없었어. 그런데 여기가 단체 손님들이 많이 오는 편이기 때문에 뭐 동선이나 이런 게 단체 손님들하고만 겹치지 않으면 그렇게까지 막 괴롭진 않아요. 네, 이제 저는 나가보려고 합니다.
잠을 엄청 잤어요. 일찌감치 잤어요. 잘 쉬고 갑니다. 아시아호텔 제주는요, 제주 연동 호텔가에 위치하고 있어서 제주공항과 가깝고 교통이 편리합니다. 두 번째는 4성급 가성비 숙소로 최근 리모델링해서 시설과 집기가 깔끔하고 침구 상태도 좋았습니다. 다만 건물 자체는 연식이 좀 있어서 방음은 그리 좋지 않은 편입니다. 예민하신 분들은 이어플러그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단체 관광객이 많이 이용하는 호텔로 조식이 푸짐하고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지난주는 당장이라도 여름이 될 것 같더니 주말이 되니까 눈도 오고 춥고 겨울이 갈 듯 갈 듯 안 가네요. <laughs> 그래도 순리대로 봄이 코앞에 와 있는 거 맞겠죠? 올해는 유난히 봄을 기다리게 되네요. 요즘 제 채널이 살짝 침체기라 그런 것 같아요. 지속적인 영상 제작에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밤에 잠 안 올 때 채널에서 믹스 재생으로 쭉 틀어놓으시면 의외로 자장가 효과도 있답니다. 일교차 심한데 모두 건강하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